정부가 후쿠시마 오염수로 불리는 일본 도쿄전력 후쿠시마 제일원자력 발전소 방류수의 공식 명칭을 후쿠시마 처리수로 변경하는 방안을 검토키로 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삼십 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종합정책질의에 출석해 오염수가 방류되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 기준에 의해서 처리된 그 오염수가 방류되는 것이라며 정부 차원에서 용어 변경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한 총리는 국민의힘 안병길 의원이 수협중앙회가 오염수 명칭을 처리수로 변경하기로 했고 정부도 용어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지적하자 이같이 답변했다. 한 총리는 마치 오염수가 방류되고 있다, 핵폭탄과 같다는 논리는 전혀 안 맞는 것이라며 국제원자력기구가 이야기하는 에이엘피에스를 거쳐서 처리된 오염수, 저는 이것이 과학적으로 맞는 표현이라고 생각한다고 강조했다. 오염수도 아니고 처리수라는 건 일본과 같아지겠다는 말씀으로 들린다는 위성곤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비판에는 과학적이냐 아니냐 하는 건 결국 국민의 건강과 안전에 위해를 주느냐 안 주느냐가 중요한 것이라고 반박했다. 한 총리는 현 상황을 아이엠에프 사태에 빗대 용어에 문제가 있다는 인식을 드러내기도 했다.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로 아이엠에프의 지원을 받았는데 그 후로 수십 년간 우리가 아이엠에프 사태라고 부르고 있다. 아이엠에프와 아무 상관없고 오히려 아이엠에프의 지원을 받아 외환위기를 해결한 것이라며 지금도 아이엠에프 사태라고 부르는 것은 유사하다고 생각한다고 했다. 국민의힘도 오염 처리수를 공식 용어로 쓰기로 했다. 유상범 수석대변인은 이날 이제 오염 처리수로 공식화해야 한다며 오염 처리수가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쓰는 공식 용어라고 말했다. 다만 정부는 아직까진 오염수라는 명칭을 고수하고 있다. 박구연 국무조정실 국무일 차장은 이날 오전 열린 오염수 관련 일일 브리핑에서 정부가 총체적인 용어를 전환하는 단계는 아니다라고 밝혔다.